온라인 학습과제 이 번 풀이 강의입니다. 일 번 다음의 내용을 참고하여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비품 처분 시 유형자산의 처분 손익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취득 시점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이고 비품의 구입 금액은 삼백만 원, 비품의 처분 금액은 이백만 원입니다. 이에 따라서 감가상각 방법은 정액법, 내용연수는 오 년, 잔존가치 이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비품을 처분하려면 우리 감가상각 누계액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 지금 나와 있는 감가상각 방법과 내용 연수, 잔존가치, 그리고 구입 금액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정액법의 경우 감가상각비를 구할 때 공식은 내용연수분의 해당 유형자산의 취득원가 빼기 잔존가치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지금 내용연수는 오 년, 그 다음에 구입금액 취득원가는 삼백만 원, 그 다음 잔존가치는 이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유형자산의 감가상각비는 일 년에 오십육만 원씩 지금 발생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유형자산을 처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품이 장부에서 사라져야 하므로 대변에서 비품을 감소시킵니다. 삼백만 원. 그 다음 이 장부에 기록되어 있던 감가상각 누계액의 금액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감가상각 누계액의 경우 지금 아까 구했던 오십육만 원에서 몇 년 동안 이 비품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도 일월 일일 날 취득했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 처분을 했으므로 우리 해당 비품을 이 년 동안 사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육만 원에 이제 곱하기 이 해서 정액법에 따라 매년 같은 감가상각비가 발생을 하므로 정답은 지금 백십이만 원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비품 처분 금액은 우리가 어떤 이제 돈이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계좌에 입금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백만 원이 지금 증가를 했겠죠. 그리고 나서 대차 평균의 원리에 따라서 우리가, 어, 차변에는 삼백십이만 원, 대변에는 삼백만 원, 따라서 대변에 십이만 원의 금액을 더 만들어 줘야 할 것입니다. 자, 이에 따라 이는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되겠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해설을 자세히 하자면 해당 비품이 원래 삼백만 원짜리였는데 감가상각 누계액이 지금 백십이만 원이 발생을 하였다. 따라서 지금 현재 가치는 어, 백 얼마인가요? 백팔십팔만 원이 되겠죠. 백팔십팔만 원짜리를 지금 이백만 원에 팔았구나. 따라서 유형자산 처분이익이 백이십만 원이 발생했다. 정답은 이 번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김대리의 업무일지 내용과 관련해서 자산의 증감 변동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되겠습니다. 자, 자산의 증감 변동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업무일지를 살펴봤을 경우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맞습니다. 삼 번입니다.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 열 시 일일 자금 일부를 작성해서 최 부장님께 보고를 하였고, 자, 아직까지는 거래가 없죠. 자, 박 이사님, 최 부장님과 함께 자, 회의를 했는데 회의 결과 이제 정기예금에 가입하기로 결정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국민은행에 실제로 방문을 한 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제 천만 원을 인출을 하였고 삼 년 만기에 장기성 예금에 가입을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른 분개 일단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차변에 장기성 예금 천만 원, 그 다음에 보통예금 계좌에서 인출을 했으므로 보통예금 천만 원이 될 것입니다. 자, 해당 자산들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알고 있어야겠죠. 장기성 예금의 경우 삼 년 만기이므로 네, 맞습니다. 투자자산일 것이고 투자자산이 현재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 자, 보통예금의 경우 네, 맞습니다. 당좌자산에 해당하고 당좌자산은 지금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따라서 정답 삼 번 되도록 하겠죠. 그 다음 삼, 사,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다음 총계정 원장을 보고 거래를 추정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건물에 대한 T계정이 그려져 있고 감가상각 누계액에 대한 T계정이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 기초가 육백만 원이라는 것은 건물을 처음 취득했을 때 육백만 원이었고, 자, 구월 일일, 구월 오일 날 이제 매각을 했다. 매각은 이제 처분이죠. 처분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이 처음에 기초는 지금 사백팔십만 원, 그 다음에 매각은 구월 오일날 하면서 지금 사백팔십만 원이 사라졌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구월 오일날 건물을 이백만 원의 외상으로 처분을 하였고, 자, 처분 시 당기 감가상각비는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답을 골라준다면 몇 번일까요? 네, 맞습니다. 사 번입니다. 건물 처분 시 외상 매각대금을 이백만 원 외상 매입금 계정에 기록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당 건물을 처분을 하면서 건물 육백만 원이 이제 대변에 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구월 오일 날 자, 해당 이제 유형자산 처분을 하면서 감가상각 누계액 기록을 해주기로 하였습니다. 이 감가상각 누계액은 사백팔십만 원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건물을 처분하면서 외상으로 처분하였다라고 했으니 자, 이백만 원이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외상이라고 했으므로 이는 외상 매입금이 아니라 우리 미수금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외상 매입금 계정 같은 경우는 우리 상품과 관련되었을 때 사용을 하고 상품 이외, 상품 외의 것들은 다 미수금으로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에 따라서 우리 처분이익이 발생하게 되겠죠. 처분이익은 팔십만 원. 따라서 유형자산 처분이익은 팔십만 원 맞고 전기말 재무상태표에 보고된 건물의 장부금액은 지금 백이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왜냐하면은 지금 건물이 육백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이 사백팔십만 원이므로 지금 현재 건물의 가치는 백이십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취득원가는 육백만 원이다. 맞음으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자산에 대한 수익적 지출을 자본적 지출로 잘못 처리한 경우 이제 당기의 오류가 당해 회계기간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맞습니다. 일 번입니다. 자, 수익적 지출로 처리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비용으로 했다라는 것이고, 자본적 지출은 우리 자산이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자본적 지출로 잘못했으므로 자산의 같은, 자산 같은 경우는 과대 계상될 것이고, 자, 비용 같은 경우는 과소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비용이 과소된다는 것은 당기순이익은 과대 계상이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사 번 자산의 영향 없음은 틀렸으므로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마지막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에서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입니다. 기역, 상품 판매 매장 직원의 유니폼을 사용할 의류를 구입하고 외상으로 하다라고 하였습니다. 기역의 경우 직원의 유니폼이므로 우리 계정 과목 복리 후생비를 사용을 해야겠죠. 이는 우리가 상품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상품이 아닌 경우에 사용하는 계정 과목. 네, 맞습니다. 미지급금입니다. 그 다음 니은, 고객들한테 판매할 의류를, 이번엔 판매할 의류를 구입하고 외상으로 하다라고 했습니다. 같은 외상인데 이는 우리 상품을 구매한 것이므로 상품의 경우 외상 매입금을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온라인 학습과제 이 번의 풀이 강의였고 꼭 복습을 해보시면서 여러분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